율동동요 아이쿠
시즌 투.
기다려 친구들, 운동하기 전 급할 것 없어요. 모두 다 함께 우두두 굳은 몸을 풀어줄 안전제일 워밍업 댄스. 빙글 빙글 온몸을 빙글 뱅글 뱅글 관절을 뱅글. 운동을 하기 전 뭐라고?
워밍업!
안전제일 워밍업 댄스. 이봐요 왕자님, 잊지 마세요.
이야, 정말 좋은데? 음악도 신나고 몸도 가볍고 좋아, 계속 해볼까?
운동 전 필요한 규칙 한 가지 모두 함께 기억해요.
그럴까요, 왕자님? 운동 전에 워밍업!
어깨, 허리, 손목, 발목 모두 빙글빙글. 아이쿠 아이쿠 빙글빙글 아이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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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뱅글뱅글 아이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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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려 돌려 아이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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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두 함께 다시 한번 아이쿠 아이쿠
빙글뱅글 손목 발목.
아이쿠 아이쿠
빙글뱅글 온몸 관절.
아이쿠 아이쿠 굳은 몸을 부드럽게 아이쿠 아이쿠 운동 전엔 워밍업 댄스.
어린이 안전교육은 아이쿠!
왕자님은 어디 가신 거야? 검색해봐야지.